이번에는 문자열 안에서 문자열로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strstr 함수는 문자열 안에서 문자열을 검색합니다. 함수 이름은 문자열에서 문자열을 찾는다 string find string에서 따왔습니다. 그리고 string 점 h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strstr 함수에는 대상 문자열, 검색할 문자열 순서로 넣습니다. 문자열에서 문자를 찾는 strchr과 문자열을 찾는 strstr 중에서 어떤 함수를 자주 쓸까요? 실제로 워드나 메모장에서 검색을 할 때 문자보다는 단어로 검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프로그램을 만들 때도 문자열 찾기 함수를 더 자주 씁니다. strstr 함수를 사용해야 되니까 string 점 h 헤더 파일을 포함해 줍니다. 그리고 char로 크기가 삼십인 배열 에스일을 선언하고 문자열 a garden diary를 할당합니다. strstr 함수에 에스일과 문자열 den을 넣고 결과를 char 포인터 피티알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printf로 피티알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 컨트롤 에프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den, diary가 출력됩니다. Char 포인터 ptr equal strstr 에스일 문자열 den처럼 strstr 함수에 문자열과 검색할 문자열을 넣어주면 해당 문자열로 시작하는 문자열의 포인터를 반환합니다. 여기서는 a garden diary에서 den으로 시작하는 문자열을 찾으니까 den, diary가 나옵니다. 검색한 문자 den만 나오지 않고 뒤에 오는 모든 문자열이 나옵니다. 그럼 이 과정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배열 에스일에는 a garden diary 문자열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strstr 함수로 에스일에서 den으로 시작하는 문자열을 검색합니다. 문자열을 찾았으면 den, diary의 포인터를 피티알에 저장합니다. 이렇게 문자열에서 해당 문자열로 시작하는 문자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strstr 함수도 대소문자를 구분합니다. strchr 함수처럼 strstr 함수도 while 반복문을 사용해서 문자열을 계속 검색할 수 있습니다. 에스일의 크기를 백으로 지정하고 a garden diary 문자열을 두 번 더 넣습니다. 그리고 while 반복문에 피티알이 null이 아닐 때 반복하도록 만들고 중괄호 안에서는 printf로 피티알의 값을 출력합니다. 그리고 strstr 함수에는 ptr 플러스 일을 넣고 문자열 den으로 검색합니다. 그리고 결과를 다시 피티알에 저장합니다.
컨트롤 에프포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이렇게 덴으로 시작하는 문자열이 출력됩니다. 여기서도 포인터에 일을 더해서 덴에 이부터 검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피티알에 일을 더하지 않고 그대로 넣어주면 계속 덴만 검색해서 같은 문자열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문자열 검색 방법을 배웠는데 포인터를 이용하는 방식이라서 내용이 좀 어려웠습니다. 여기서 함수의 동작 방식까지 모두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중에 문자열 검색이 필요할 때 다시 돌아와서 찾아보면 됩니다.